물었어. Buzzjet을 깠습니다. 우와.
시작하고 시작을 하는 새벽에 퇴근하고 야근하고 집에 가면 한 아홉 시 삼십 분. 힘들지만 그래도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, 하이베스입니다. 오늘 올해 처음으로 야습을 나와봤는데요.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. 지금 웨이더 입고 발밑에 약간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춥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일단 시작은 지금 스컬 빅 베이트로 한번 칠십사 엑스트라 헤비대 로드에다가, 아, 새가 아주 이쁘네. 이쁜 새소리가. 이런 게 또 밤낚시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? 자연과 함께 하면서 여름이면 풀벌레 소리, 개구리 소리, 새소리, 물소리. 고기가 안 나오면 좀 어떻습니까?
쭈빼기.
자연과 이렇게 함께 하면 힐링되고 기분도 좋고, 고기 나오면 더 좋고. buzzjet입니다. 와, 물었어. 와, buzzjet을 깠습니다. 와, buzzjet을 깠어요. 나는 내 거 안 친 줄 알았어. 옆에 거 친 줄 알았어. 와, buzzjet을 깠어요. 와, 덩어리가 buzzjet을 깠습니다. 엄청나게 큰 덩어리가.
와, 보십시오 여러분. 와, 와, 진짜 대단합니다. 와, 역시 삼월 초지만 삼월이지만 와, 이게 버졌을까네. 버즈젯은 떼줘야 되겠다. 얌전하게 있어. 금방 찍어 보내줄게. 와, 입속에 뭐가 또 걸렸네. 와, 누가 뭘 하나 걸리고 터뜨렸나 봐요. 바늘에 빨간 바늘이 하나, 저기가 하나 있는데 조리 맞아. 사 점 사오 나오는데? 저 안에 있는 바늘은 못 빼주고 실만 끊어줘야 되겠네요. 와, 빵이 배가 보시죠. 배가 이렇게 빵이 큰데. 와.